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를 조금 덜 게으르게 만들어줍니다. 안녕하세요, 네오라입니다. 아, 오늘은 간단한 영상인데 나온 지 얼마 안 된 렌즈죠. 소니에서 나온 일이사 에프 이 점 팔 지엠 렌즈입니다. 네, 사실 뭐 이거를 제가 샀으면 좋겠지만 직장인 나부랭이가 그렇게 많은 돈이 있을 리가 없죠. 일단 요거는 뭐 리뷰 차원에서 요번에 받게 됐는데, 네, 아직 실도 개봉 안 한 새로운 렌즈를 보내주셔서 본의 아니게 또 이렇게 언박싱하는 영광을 얻게 되었습니다. 아, 네, 저도 원래 일이사지를 가지고 있었지만 일이사지엠이 나온다는 루머를 듣고 어차피 일육삼오가 있으니까 일찌감치 방출을 했는데, 네, 실질적으로 나오니까 너무 비싸가지고 어떻게 엄두가 안 나네요. 일이사는 팔았지만 이미 그 돈은 증발했고 일육삼오까지 방출을 해야, 네, 구할 수 있는 가격인데 도저히 와이프가 용납을 하지 않을 것 같은 분위기이므로 일단 이렇게 좀 아쉬운 마음을 달래보고자 합니다. 아, 여기 보이시나요? 실이 아직 그대로 붙어 있습니다. 오, 네. 뭐, 뭐니 뭐니 해도 언박싱은 실부터 쪼개는 맛이죠. 거리낄 거 없이 쭉. 아이고, 아이고 좋네 새거. 네, 뭐 사실 안에 들어있는 거야 늘 비슷합니다. 정품 보증서, 그리고 매뉴얼들. 어? 아, 매뉴얼들 사이에 이게 들어있네요. 아시겠죠? 요 일이사 같은 경우나 뭐 대부분의 광각은 그렇지만 광각 렌즈들은 어, 전면에 필터 나사선 자체가 없습니다. 볼록 렌즈 스타일이기도 하고 거기에 맞는 필터 자체를 끼기가 어려워요. 그러다 보니까 대부분 리어 필터를 쓰게 되는데, 요게 뭐 예전에는 젤라틴 필터도 많았는데 요새는 이렇게 가이드가 있어서 그 필터들을 가이드에 맞춰서 자른 다음에 장착할 수 있게끔 나오게 되네요. 그 가이드가 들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뭐 엔디 필터를 쓰시는 분들이라든지 뭐 이런 분들께는 필요한 사항이긴 하지만 저는 사실 잘 사용하지는 않아요.
엔디도 없고. 네, 그 외에 매뉴얼들 일식이 되겠습니다. 옛날처럼 책자로 나오지는 않고요. 어, 책자로 하는 건 아주 아주 먼 옛날의 얘기죠. 요새는 다 이런 식으로 팔랑팔랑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아, 아, 박스는 일단 치우고요. 박스 보고 싶은 분 있으신가요? 별거 없습니다. 그리고 언제나 그렇듯 비닐에 끼워진 익숙한 지엠의 파우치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어? 음, 안에 들어있나? 보통 파우치와 함께 파우치에 넣을 수 있는 스트랩이 같이 들어있죠. 네. 그리고 바로 아, 파우치에 쌓여서 뽁뽁이 한 번 더 쌓여져 있는 오, 정전기, 오, 털 서는 거 봐. 어, 요게 바로 새로 나온 일이사 지엠이 되겠습니다. 음, 기존에 있던 일이사에 비해서 확실히 묵직해진 느낌이 드는 게 일단은 <laughs> 보이시나요? 앞에 구경 사이즈부터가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사실 여기까지는 기존의 일이사랑 비슷한 느낌인데 여기서부터 차이가 나네요. 아, 대구경 보이시나요? 어, 뭐 그냥 순수하게 지름만 보면 뭐 구십오 파이는 안 되고 팔십이에서 팔십육 정도 돼 보이긴 합니다. 아, 나중에 한번 정확히 뭐 스펙이나 재보면 알겠고요. 아직 저도 뭐 스펙을 자세하게 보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보시죠. 지엠에 있는 지엠 전용 요 빨간 부분, 요 마크가 보이고 그 밑에 전통적으로 달려있는 초점 고정 버튼, 그리고 에이에프 엠에프 버튼, 레버 그렇게 있고 그 외 일체의 조작 버튼은 없습니다. 그리고 보이시겠지만 줌에 따라서 앞에 있는 렌즈가 들락날락 하면서 이제 줌을 하게 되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요게 후면부입니다. 줌링을 돌리면 후면부도 마찬가지로 움직이게 되죠. 음, 최대 광각으로 했을 때가 아무래도 촬상면에 가장 많이 붙게 되는 그런 걸 하고 있고요. 아까 요 가이드에 보셨던 요만큼의 크기가 어떤 필터를 끼울 수 있는 공간이에요. 요 옆으로 밀어 넣어서 장착할 수 있게 이렇게 홈들이 있습니다. 여기와 여기 사이에 홈이 있어서 끼고 뺄 수 있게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가야 되는데 이러고 있네. 응? 영상 촬영하는 상태로 해도 되겠지. 자, 기존에 수동 렌즈를 주로 쓰고 있습니다. 가난해서 예전에 미놀타에서는 그래도 꽤 고급이었던 삼십오 밀리미터 일 점 팔 에이치에이치인데.
이제 이건 새거가 아닙니다. 제가 마운트했기 때문에. 아, 일단 한번 좀 올려놓고 볼까요? 외관을 잠깐 보자면 제가 뭔가 주렁주렁 많이 달려있어서 좀 깨끗하진 않은데 제가 보기엔 바디와의 궁합이 나쁘지 않습니다. 어우, 바디만 했다면 조금 렌즈가 더 가본수처럼 보일 수 있겠는데 세로 그립까지 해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보면 저는 상당히 밸런스 좋은 수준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요런 느낌입니다. 측면에서도 요런 느낌을 가지고 있어요. 야, 깨끗하네요. 가지고 나가봐야 되겠네요. 일단 어, 항상 그렇듯이 블로그에 대한 글과 사진의 리뷰를 먼저 쓰고 그 후에 영상 리뷰를 하고 있는데 이번에는 영상 리뷰를 얼마큼 쓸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시간이 좀 촉박할 것 같아서 일단 최대한 열심히 사용해보고 나중에 한번 뭐 언제나 제 리뷰는 그렇지만 그저 그렇지만 그래도 알찬 내용으로 한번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나 하필라 그랬어.